달빛을 따라 집으로. 글쓴이 필리프 쿠스토는 환경운동가, 작가, 방송 프로듀서, 사회적 기업가 등 다양한 일을 하고 있다. 2004년에 환경교육단체를 설립했다. 달빛을 따라 집으로는 2017년 초록지구 도서상을 받았다. 글쓴이 데버라 홉킨스는 어린이를 위한 과학, 역사, 인물 등 다양한 분야의 글을 쓰고 있다. 작품으로 나는 제왕나비, 제인 오스틴, 선생님 기억하세요 등이 있다. 그린이 메일로소는 홍콩에서 태어났다. 지금은 어린이 책에 그림을 그리며 영국에서 살고 있다. 그린 책으로 우리 엄마는 외국인, 별거 아니야, 맛있는 아기 배꼽 등이 있다. 생각할 만한 주제, 스스로 문제를 찾아내고 해결해가는 과정. 붉은바다거북은 5월에서 8월 중순까지 해안가로 와서 구덩이를 파고 약 120개의 알을 낳는다. 7월에서 10월 말 사이에 알을 깨고 나온다. 붉은바다거북의 새끼들에게 위협이 되는 것은 자망 같은 낚시도구, 비닐봉지 같은 쓰레기와 바닷가 인공조명이다. 새끼 바다거북은 알에서 깨어나면 가장 밝은 불빛을 따라간다. 해안가 집과 상점의 밝은 불빛은 새끼들을 육지로 향하게 한다. 저자는 해양 환경을 위해 단체를 설립하고 교육을 하고 있는 활동가이다. 그는 어린이 활동가들에게 세상을 바꾸는 5단계의 실행을 권한다. 첫째, 동네를 돌아다니며 문제를 찾는다. 둘째, 문제를 바로잡을 계획을 세운다. 셋째, 계획에 따라 실행에 옮긴다. 넷째, 어떤 결과가 생겼는지 돌아본다. 마지막으로 이야기를 알린다. 어른들은 어린이들이 스스로 계획하고 진행할 수 있도록 돕는다. 문제 해결 과정은 과학의 탐구 과정과 다르지 않다. 이성적 사고를 키우고 합리적 태도를 교육하는 것, 더 나은 세계로 향하는 길이다. 줄거리. 우리는 이사를 왔어요. 환영한다, 비비언. 제이 선생님이 큰 소리로 말했어요. 선생님이 지역사회 활동인 우리 반 프로젝트에 대해 알려주었어요. 첫째, 문제 찾기. 둘째, 계획 세우기. 셋째, 행동하기. 넷째, 알리기. 다섯째, 돌아보기. 오후에는 자전거를 타고 문제를 찾아 온 동네를 돌아다녔어요. 대개는 그냥 길을 잃었어요. 토요일에 나의 개 삼손과 루나를 데리고 바닷가에 달리기를 하러 갔어요. 거대한 구덩이를 파자. 삼손과 루나는 굴착기처럼 곧장 땅을 파기 시작했어요. 지나가던 남자가 말했어요. 재미있어 보이는구나. 그런데 구덩이는 꼭 메워두렴. 바다거북이 알 낳는 철이거든. 구덩이하고 바다거북이 무슨 상관이지? 학교에서 본 여자애가 말했어요. 난 클레먼타인이야. 새끼 바다거북이 바다로 가려면 걸림돌이 없어야 해. 구덩이랑 모래성은 방해가 돼.
그날 밤 엄마와 나는 바닷가로 다시 갔어요. 하나둘씩 밝은 불빛이 켜졌어요. 내가 말했어요. 저거예요. 바닷가 집들의 불빛이 문제예요. 엄마가 물었어요. 불빛이 왜? 내가 설명했어요. 새끼 바다 거북들이 알에서 나오면 가장 밝은 불빛을 따라가요. 그런데 바다에서 먼 쪽으로 가면 몸에 수분이 빠져서 죽어요. 집이 너무 많아요. 어떻게 사람들한테 다 불을 꺼달라고 하죠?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분명 도움이 필요했어요. 월요일 아침 나와 클레먼타인은 우리가 관찰한 것을 이야기했어요. 붉은 바다 거북 알들이 부화하기 시작했어. 새끼 거북을 구하려면 마을 전체의 도움이 필요해. 그렇게 붉은 바다 거북을 위한 불 끄기가 시작됐어요. 우리 반 교실은 붉은 바다 거북 연구소가 되었어요. 우리는 포스터를 만들어서 온 동네에 배달했어요. 안내장을 만들어서 휴가용 바닷가 집에 모두 돌렸어요. 붉은 바다 거북을 위해 불을 꺼주세요. 바닷가를 깜깜하게 해주세요. 밤에는 집 밖의 전등을 끄고 커튼을 쳐주세요. 빵 바자회를 열어 인세 비용을 마련하고 지역신문사는 기사를 실어주기로 했어요. 우리는 주민회의에 사우스캐롤라이나주 바다거북 보호활동가 연합의 자원봉사자들을 초대했어요. 발표 마지막에 우리는 봉사단을 만들기로 했어요. 여름 학교의 마지막 밤 우리는 바다거북 순찰을 나갔어요. 바닷가의 불빛이 하나둘 꺼지는 것을 보며 모두가 미소 지었어요. 우리가 해냈어요. 불쑥 모래 위에서 무언가 움직였어요. 우리는 조심조심 다가갔어요. 초승달이 파도를 비췄어요. 바다가 은빛으로 반짝였어요. 새끼 바다거북 한 마리가 보이더니 곧 두 마리가 보였어요. 5cm도 채 되지 않은 조그만 거북들이 둥지에서 쏟아져 나왔어요. 우리는 숨을 죽이고 지켜봤어요. 이윽고 새끼 바다 거북들이 출발했어요. 파닥파닥, 파닥파닥 모래를 건너 빛으로 일렁이는 바다로 향했어요. 우리는 함께 서서 경이로움에 말없이 미소 지었어요. 그리고 달빛을 따라 집으로 향했어요. 의미를 찾는 질문, 스스로 문제를 찾아내고 해결해 가는 과정. 정확히 읽기. 제이 선생님이 설명한 프로젝트 단계를 말해보세요. 왜 새끼 거북을 구하려면 마을 전체의 도움이 필요했나요? 깊이 읽기. 비비언과 친구들은 붉은 바다 거북이 바다로 갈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아이들은 제이 선생님이 알려준 프로젝트 2단계 계획 세우기와 4단계 알리기를 각각 어떻게 실행했나요? 바닷가의 불빛이 하나둘 꺼지는 것을 보며 모두가 미소 지었습니다. 그들이 미소 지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일반화하기. 우리 주변에는 해결해야 할 문제가 무엇일까요? 문제를 찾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요? 함께 문제를 해결하는 것과 혼자 하는 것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